오늘 말씀은 욥기 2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 구절은 13절입니다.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오늘은 아프냐, 나도 아프다. 이라는 제목으로 소강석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요약한 서기형 정답을 알려줘 윈도우 특별 QT를 나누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계속해서 욥기 말씀을 나누고 계십니다. 오늘 욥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의인에게 주시는 축복을 기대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욥이 고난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욥을 위로하기 위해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욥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모두 욥의 친구로 소개가 되고 있죠. 그들에게 욥의 모습은 평상시의 욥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소리 높여 울었고 자기들의 겉옷을 찢으며 먼지를 하늘로 올려 그 먼지들이 자기 머리 위에 떨어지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욥이 당하는 고난의 의미와 가치를 알지 못했습니다. 이것도 모르고 7일 동안 애통하며 생각에 잠겨 있었기에 이런 행위들이 욥에게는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위로한답시고 와서 자기 감정만 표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위로는 상대방을 위해 있어야 하는 것인데 그 모습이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운 나머지 어휴 어떡하냐, 어휴 안됐다, 어휴 불쌍하다, 어휴 앞으로 힘들 텐데, 자기 생각만 하는 건 위로가 아닙니다. 그냥 자기 감정 표현을 위로로 착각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욥의 세 친구와 같이 어리숙한 사람들입니다. 위로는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상처난 마음에 약을 발라주는 행위를 하는 게 진짜 위로죠. 특별히 교회 안에서 서로를 위로해 줄 때 우리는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고 언어 표현을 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이 관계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신중하게 행동해야죠. 이것을 그냥 일처럼 생각하면 상처만 생기고 요구만 생깁니다. 주인의식이 생겨서 나 중심으로 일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나 신중함을 잃지 않고 하나님 주권적으로 교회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생각해 놓으신 가치를 함께 기억하며 일하기 때문에 노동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참여한 마음으로 교회 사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관계 또한 그렇고요. 그런 사람들이 관계 안에서도 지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교회 사역하면서도 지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힘들수록 하나님 마음을 묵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 연민, 자기 주장에만 빠질 뿐입니다. 결국 교회도 힘들고 자기 자신도 힘들어지는 것이죠. 미국의 작가 세스 고딘이라는 사람은요, 의미의 시대라는 책에서 리더는 조직원들이 맹목적으로 일하는 워커가 아니라 자신의 일에 어떤 의미와 가치가 있는지를 생각하며 즐겁게 일하는 플레이어가 되도록 해야 함을 주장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워커가 아니라 플레이어가 돼야 합니다. 맹목적인 신앙, 맹목적인 저항, 맹목적 충성을 넘어서 우리가 하는 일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며 즐겁게 사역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시 욥에게 집중해 봅시다. 욥에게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왜 고난을 받는가, 고난의 의미와 가치를 아는 것이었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도 울어주고 애통하는 것을 넘어서 이런 의미를 발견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이걸 모르니까 욥의 친구들이 욥을 정죄하기 시작했던 것이거든요. 욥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왔지만 결국은 위로가 아니라 조언자와 심판자가 되어서 마침내 욥에게 큰 상처만 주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이런 위로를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혜사로 보내주셨습니다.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로 위로자, 안위자라는 단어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대변해 주시고 우리의 어려운 문제 앞에서 위로해 주시는 것이죠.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 괴로운 일이 있으십니까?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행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힘들 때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이 역전의 은혜를 경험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성령님의 위로를 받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만이 이웃을 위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친구를 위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성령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아픈 자들의 상황을 잘 파악하여서 유익이 되는 위로를 해주어야 합니다. 성령님처럼 함께 탄식하면서 기도해주고 이를 위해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위로를 받고 그 위로를 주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참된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욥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참된 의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옆 사람을 정말 즐거이 위로해주고 즐거이 아버지 사랑해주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날마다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1분 동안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